작은 소두핏 헬멧부터 인증이 나온 풀 페이스까지 웬만한 헬멧에는 다 장착이 가능한 친구. 오픈 페이스 여기저기 매칭해보니까 프레임이 작아서 빡 하고 튀어나오지도 않고 라인이 아름답게 유지되는 친구. 상자는 어디다가 올려놔도 예쁘고 평상시에 버려지던 껍질도 예쁘고 스트랩 교체가 가능해서 더 오래 사용 가능하고 개중에 이 불꽃 스트랩하고 체커 스트랩은 추가를 안 하면 안 될 듯한 친구들이네요. 이런 클래식한 아이보리의 브라운 조합의 고글은 처음 보는 광경이에요. 생김새는 육십 년대 레이싱 스타일이지만 소재와 렌즈, 기능성 면에서 동시대 최고의 기술을 넣은 친구예요. 변색 모델, 일반 모델 두 가지 있는데 안 가리고 anti-fog와 유브이 차단은 최대로 들어간 친구. 수명이 길고 사용성이 좋고 역할에 충실한 책임감 좋은 친구. 오프라인 전제품 시착이 가능한 친구. 전제품 무료 배송은 비티샵에서.